이번에 사실은 재정을 받아서 대출금을 일부 갚은 게 있었어요.
음, 음,
근데 돈이 나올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음, 음,
하나도 없는데 어, 그 정부 뭐 보조금 이십만 원 있는 통장은 이제 저 완전 잊어먹었거든요.
음,
완전히 잊어먹고 아 그냥 그 전에 욕심 때문에 뭐 이렇게 지원하는 거를 정책을 썼다가 이- 못 받았는데 그걸 받을 수 있게 했으면 좋겠는데 서류가 계속 안 돼가지고 마음에 포기하는 마음이 이렇게 확 들어와서 안 됐거든요. 욕심 때문에 뭐 하려고 했던 게.
어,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받던 정부 지원금은 완전 잊어먹고 그 통장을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통장이 우리 아들이 엄마 이거 통장 바꿔줘 이렇게 딱 줬는데 돈이 있는 거예요.
어.
구백만 원이야. 어머, 이게 웬 돈이야? <laughs> 근데 예, 근데
웬일이래니? 아니, 그러면 구백만 원이 있는 거를 몰랐어요?
예, 몰랐어요 전혀. 왜냐하면 아주 이렇게 잊어먹고 있었던, 그러니까 지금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나한테 주는데 생각조차도 안 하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믿지 않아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나 이게 진짜 계시야. 이게 계시다.
응,
이게, 이게 존재하지. 어, 이거 진짜 너무 계시다. 하나님이 이 자매님한테 진짜 이게 돈이 온 거보다 난 더 기쁜 게 하나님이 자매님한테 계시를 주신 거야, 지금. 이게 뭐냐 하면 돈, 너, 돈이 있었잖아. 그 존재하는 거였잖아. 그죠? 근데, 근데 자매님은 보지 않았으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니까 존재하지 않았던 것과 똑같은 거야.
응, 예.
어? 이게 바로 계시야. 어. 근데 지금 돈 있었는데 지금 보기 시작하니까 이게 내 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봐야지 된다는 거야. 여러분 자매님한테도 환상연사도 와 있고 뭐 치유연사도 우리 다 와 있어요. 주님이 주님이 다 주셨어요.
아,
우리는 카이로스기 때문에 주님과 결합되는 순간, 주님과 하나 되는 순간, 어? 거듭나는 순간, 그분의 사랑의 아들 안에 들어온 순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받아야 할 유산을 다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를 피로 약속을 했거든. 피로. 아담, 이 아브라함한테 이게 언약을 했잖아. 야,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자손을 줄 거야. 많은 모래알 같은 자손을 줄 거야. 그리고 그 유업을 그 자손들에게 다 줄 거야. 그 유업이 이어갈 거야. 너에게 온 유업이 다 이어갈 거야. 뿅! 예수님이 딱 나타났어. 거기 아브라함에서. 그리고 뿅! 그리고 그래 교회가 그분을 통해서 나타났어. 그 한 줄기야 지금. 그래서 그 유산이 저 쫙 예수님한테 오면서 우리 안에 다 떨어지는 거야. 왜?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가 아니야. 그분은 몸이 아니야. 머리야. 쫙 온 거야. 어? 근데 그거를 다 와 있는 거를 돈이 구백만 원이 있는 거를 내가 보지 않으니까 아무 의미가 없었던 거야. 그 유산이 나한테 다 있었어. 지금 다 와 있어. 환상도 와 있어. 힐링도 와 있어. 다 와 있어.
근데 자매님은 안 되는 쪽만 계속 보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 구백만 원이 있는데도 그건 안 됐어. 그건 안 돼, 안 된 거야, 그거는. 그거 없어, 그게. 어. 그 포기했어. 쳐다보지도 않았어. 근데 있었어.
음,
근데 의미가 없었어. 그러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건 존재하는 게 아니었어. 근데 보는 순간 내 거가 됐어. 내 손 안에 찾으면 되는 거야. 이거를 하나님이 자매님한테 이게 이거는 그냥 돈이 떨어졌다라는 계시 이상이야.
맞아요.
이상이에요. 이거는. 그냥 없었던 돈이 찾아서 야 신난다.
아, 그래.
이건 굉장히 낮은 계시고요, 자매님. 이거 하나님이 자매님한테 말씀하시는 거라고 주님이 그러시네.
아,
딸아, 내가 너한테 보여주는 거야. 너한테 있는데 네가 안 보기 때문에. 넌 지금 뭘 보니? 넌 지금 뭘 보니? 너가 지금 안 되는 거죠.
그래.
나는 못 봐요. 나는 이래요. 나는 상처받았어요. 나는 이랬어요. 저랬어요. 과거에 다 묶여서 그게 실제라고. 지금 네가 바뀌면 과거도 다 구속받았다고 하는데도 어? 나는 그, 그 옛날 거에 묶여갖고 난 이래요. 저래요. 이러니까 저래요. 이러니까 저래요. 계속 이렇게 말하고 상상하고 묵상하고 이러니까 너는 그 안에서 그걸 실제처럼 살았던 거야. 근데 네가 지금 보면 보는 게 네 거란다 라는 말씀을 아버지가 하시는 거야. 기똥차다.
음, 그렇구나.
기똥차다. 이 기똥찬 기적이 일어난 거야. 이거는 그냥 돈이 그냥 어, 나 뭐 잊어버리고 있었던 게 왔어요. 아, 좋아요. 이 정도가 아니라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계시로 주시는 거였다니까.
음,
이해가 될라나? 이해돼?
네, 네, 네.
정신 차려.
아, 그래서 환상, 환상을 그래서 보여주신 거고. 아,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자체를 생각 못, 아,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뭐 과일이 보이고 이게 되나?
어.
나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이 된다는 거야?
<laughs> 어.
그런 생각. 어, 그- 그러니까 아예 돈도 안 모아요. 왜냐면 안 모일 거니까. 나는 돈이 없으니까, 어, 돈이 없으니까 돈도 아예 안 모으거든요.
Oh my goodness, I'm another 사카라베레레레레. 음.
어, 그리고 모을 주제도 못 돼.
그리고 모아봤자 모아지지도 않을 거야. 이러고 진짜, 진작에 자기가 정해버려. 그지? 그치, 자매님은? 어, 어, 어.
예, 예.
그래.
아, 근데 내가 그걸 보면, 어머, 이게 만 원씩 저금하면 돈이 되구나.
어.
이거를 요번에 알았어요.
어떡하니? 지영아. <laughs> 이제 알았어, 그거를. <laughs> 그래갖고 해봐요.
예, 진짜 뭐, 아, 정말 그러, 그게 마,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보는 거, 응, 보는 거, 그, 그게 나는,
그 계시를 이것만 하나님이 아주 진하게 계시해 주려고 돈을 통해서 준 거야. 왜냐면 자매님 돈 때문에 힘들잖아. 그러니까 돈이라는 것을 통해 갖고 지금 계시를 진하게 준 거야.
예,
그 이해가 돼요? 좀 알아먹어요.
네, 네.
자매님 이제 이 정도 하면은 얼만큼 더 해야지 알아먹을 거야. 이제는 알아먹어야 돼. 이제 이 정도 되면 알아먹어야지. 주님은 뭐 그래도 끝까지 인내하겠지만 본인은 손해지. 이만큼 보여줬으면 이제는 보기 시작, 봐서 이제는 내 걸로 만드는 것만 하면 돼.
그죠. 난,
자매님은. 그잖아.
예, 그 나는 정말, 음, 음, 그렇구나.
그래갖고 그래서 그 돈이 왔을 때 자매님이 깨달아진 거는 뭐였었어요, 원래?
진짜. 그러니까 환상
지금 이건 내가 열어놓은 계시고, 어, 배고파.
돈이 왔을 때, 아, 나는 아, 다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계속 아무리 말씀으로 얘기해주고 뭐 이렇게 해도 그게 진짜 보여줘야지만 나는 믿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환상을 보여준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 못 믿지? 봐봐. 할 수 있지? 이거. 어. 근데 나는 생각 자체도 가만히 있어봐.
아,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은 음, 과일이 보이고 아, 이게 되는구나.
어,
어. 이런 거는 아, 이거는 말이 안 돼. 왜냐하면 나는 정말 사실 믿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
음.
이거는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성경 얘기도 말이 안 돼.
나는 눈에 보여야지 이게 진짜야. 이런 그 진화론적인 거, 그죠?
예,
물리적인 거, 진화론적인 사고방식이 딱 있었던 거지.
예, 음.
대박 깨졌네, 이번에 그 구백만 원으로.
깨진 것 같아.
아예 없었던 거잖아, 본인한테는.
예,
잊어버리고 있었고, 있는지도 몰랐고, 관심도 없었고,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았던 거야, 자매님한테. 어?
예,
그러니까 존재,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의미가 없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이해가 돼요? 내가 말하는 게? 여러분 실제가 존재, 이제 돈이 지금 통장에 있어서 무슨 의미가 있어? 이분한테 존재하지 않았던 거야.
음,
이게, 이게 내 지금 눈에 이제 목걸이가 있는데, 이게 있는데, 내가 지금 안 봐. 아무 의미가 없어. 그 내가 빛이 비쳐갖고 이게 빛이 있어야 되거든. 빛이 비쳤을 때 이게 오 이쁜 그냥 딱 보고 잡으면서 내 걸로 만들면 이게 내 거야. 그러니까 존재하는 게 실제가 아니라는 거에 대한 아주 어마어마하게 정확하게 기가 막힌 계시를 지금 이 구백만 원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 지영자매님한테 그냥 팍 가슴에다가 그냥 따라 이거야! 네가 보면 돼. 이제 보고 지어라. 이거를 그냥 계시를 딱 열어준 기가 막힌 이 사, 사건이네 이게. 이해돼? 이해돼?
네,
지영아 이해되냐? <laughs>
네,
이제 어문 생각하지 말고 계속 봐. 이제 봐. 이제 보면 보고서 지어. 안 지어져? 그러면 아 내가 안 봐서 그렇구나. 선명한 그림, 그 선명하게 계속 봐요. 선명한 그림이 생길 때까지 봐. 선명하게 그려지면 이게 에너지거든. 이 보는 건 에너지야. 그러면 물질이 에너지잖아. 그러면 에너지가 그만큼 꽉 그 물질이 나올 때까지 꽉 차면은 물질이 돼. 근데 티끌, 티끌만한 에너지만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티끌밖에 못 보는 거야.
음,
음. 어. 근데 내가 천만 원이 될 만큼의 이 그림의 에너지를 보면 천만 원이 와. 오백만 원의 그림을 보면 그 에너지만큼 내가 그, 그걸 봐서 에너지를 그거밖에 못 모아지면 그 오백만 원의 에너지가 오백만 원만에 올 수 있는 거 바꿔줄 수밖에 없어. 왜? 돈도 에너지거든. 모든 물질이 에너지거든. 근데 물질이 에너지고 에너지가 물질이거든. 그러니까 나는 오백만 원이라는 물질, 그, 그, 그 물, 그, 그 물질의 에너지밖에 내가 모으질 못했어. 보질 못했어. 그거밖에 안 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매님은 계속 안 되는 쪽에 에너지를 계속 쏟아부은 거야. 거기다. 에이, 그러니까 그냥 안 되는 걸로 계속 나타난 거지. 왜냐? 본인이 에너지를 거기다 쏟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물질이기 때문에. 이해가 다 가? 이해가 가요?
네, 네, 네.
오케이. 진짜 신난다 내가. 진짜 졸업하기 전에 이런 대박이 터지다니. 아빠 지영자매가 환상을 이제 드디어 보기 시작했어. 자기가 그때 잘라주면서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대. 거기다가 우리 소령자매님이 또 막 인도를 했나 보더라고. 어. 그래갖고 지영자매 할 말 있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좀 말, 말씀, 무슨 일이 있을 때 그냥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거, 그거 여기서 배웠거든요.
응. 응.
어, 무슨 일 있을 때 그냥 그거 생각하고 그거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말씀 계속 읊조리자, 말씀을 계속 읊조리자.
응.
<laughs> 되든 안 되든 하자.
응.
그거.
그래. 바로 그거 해, 하니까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야. 그 갑자기 왜 그 돈은 쳐다볼 생각을 하셨어요? 잊어버리고 있던 걸?
아니, 그 뭐, 그냥 통장 그 바꿔달라고 그 아들이 줬는데 <laughs> 보니까 돈이 있더라고요.
아, 아들이 왜 그 갑자기 통장을 꺼냈어요, 근데?
어, 그러니까 그거를 할머니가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 통장을.
예.
응, 할머니가 가지고 있다가 이제 여기다가 돈 더 넣게 통장 바꿔갖고 오라고 준 거예요.
응. 할머니가 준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여태가 안 주다가 요, 요 찰나에 줬다는 것도 기가 막힌 거야. 자매님 환상으로 보기 시작했을 때, 이때 사단은 자매님한테 계속 훔쳐가는 게 있었거든요. 자매님 걸로. 예. 근데 이제 환상이 열리면서 뭔가 이렇게 그 환상이 열렸다는 건 안에 있는 축사도 된 거거든요. 축사가 안 되면 환상이 잘 안 열려요. 그러니까 축사가 됐다는 거는 그 훔쳐가는 귀신도 떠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시 돌아오기, 돌아오기는 거. 할머니가 왜 전에는 얘기 안 했냐고. 전에는 뭐 안 어려웠나? 자매님 뭐 옛날에 안 어려웠어? 저번 달에는 안 어려웠냐고. 나 맨날 어려웠지. 왜 그때는 얘기 안 하고 이제 와서 얘기하냐고. 이 타이밍이 끝내주는 거야, 지금 타이밍. 이 타이밍에. 환상이 딱 열린 요 타이밍. 아, 진짜 놀랄 놀자다, 진짜. 난 소름 끼친다, 소름 끼쳐. 하나님이 하시는 거 놀라워요. 이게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게 초자연적인 거예요. 어때? 축사가 되니까 환상이 보기 시작했고, 환상이 보면서 하나님이 실제라는 걸 너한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러, 이렇게 타이밍에 맞게 이런 게 풀어지고. 이게 우연일까요, 과연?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황당하지 않아요? 어. 그쵸? 자매님도 믿음이 가죠? 자매님처럼 믿음 없는 자매님도 지금 믿음이 가죠, 이거는.
아, 안, 안, 네, 네, 네.
응. <laughs> 근데 제가 오늘 열어준 계시가 또 와닿죠? 아, 이게 이거구나 하고 확 와닿, 깨달아지죠, 지금.
네, 네.
내가 말하기 전에 안 깨달아졌죠, 이것도.
네, 네, 몰랐어요.
이, 이,
환상, 환상으로 연결돼서 그게 그렇게 된다는 것도 생각을 못했어요.
아, 이게 이제 둔한 영이 깨질지어다.
네.
다, 다음 주에 우리 마지막 주니까 박세게 우리 좀 더 남아있는 축사 다 하고 대언하고 우리 그런 시간 가집시다.